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서리집사 임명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서리집사는 1년직이죠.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새롭게 다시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2025년 서리집사 명단에 있는 분들은 함께 일어나 주시고 36분입니다. 남자 36분, 여자 62분. 그 다음에 신규 서리집사가 있습니다. 신규 서리집사 13분이 있고 또 신규 서리집사 여자분 17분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겠습니다. 일어납니다. 자, 일어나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보고 여러분들이 읽습니다. 읽고 그 다음에 이제 2025년 1월 5일 서리집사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하면서 끝을 내는 거예요. 알겠죠? 자, 같이 읽습니다. 자, 오른손을 들고 오른손 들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서리집사로 임명받아 주님의 몸된 교회를 다음과 같이 섬길 것을 서약합니다. 하나, 나는 모든 공적 예배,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성경 집회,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맡겨진 사역, 주일학교, 양육훈련, 전도, 봉사, 찬양, 이웃사랑 등에 순종하며 마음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하나, 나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 시간, 기도 및 봉사와 물질, 11조의 헌금 생활로 헌신하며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2025년 1월 5일 서리집사.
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하나님 귀한 직분자들을 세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로 함께 섬겨 나아가며 맡겨주신 사역 가운데 순종하며 또 헌신하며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음 세대 교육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교회는 오늘 교사 임명식과 또 학생들 졸업식이 있습니다. 총 50명의 귀한 주일학교 교사들을 임명하게 되었고 총 4개 부서에서 29명의 졸업생들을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부터 교사 임명식과 졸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교사 임명이 있겠습니다. 각 부서 부장님들께서는 강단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부장님들께서 대표로 임명장을 받으실 때 우리 해당되시는 선생님들도 앉으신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영유치부 교사부터 우리 임명하겠습니다. 영유치부 대표로 신정아 권사님이 임명장을 받으시겠습니다. 영유치부 자리에 올라와 주시고요. 교사 임명장 이름 신정아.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2025년도 영유치부 부장으로 임명합니다. 2025년 1월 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호평제일교회 담임목사 이윤종. 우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유초등부 부장 강순남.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고등부 부장 김현주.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 청년부 부장 이창일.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 영어학교 부장 강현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어하나 부장 김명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임명식을 마치겠습니다. 끝나고 사진 촬영은 다 함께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지금부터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좀 대설 눈이 많이 와서 우리 학생들이 많이 못 왔지만, 자, 우리 한 명씩 호명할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유치부부터 차례대로 이름을 호명할 때 자리에서 일어나서 요 앞쪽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영유치부 김민채, 이주안, 이하은. 좋습니다. 유초등부 졸업 권지훈, 이소율, 임성결. 네, 중등부 대표 이요한나, 고등부 이혜연, 이혜성. 네, 먼저 영유치부 졸업자 대표 김민채 학생에게 우리가 졸업증을 수여하겠습니다. 졸업증 이름 김민채. 위 사람은 본 교회의 영유치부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1월 5일 담임목사 이윤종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텐션이 좋습니다. 다음 이주안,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 이하은, 내용이 위와 같습니다. 네, 다음은 유초등부 졸업장을 수여하겠습니다. 졸업증 이름 권지훈. 위 사람은 본교회의 유초등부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1월 5일 담임목사 이윤종, 박수로 축하해 바랍니다. 이소율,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임성결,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네, 중등부 우리 대표로 이요한나 학생, 네, 우리 함께 졸업증을 수여하겠습니다. 이름 이요한나. 위 사람은 본교회의 중등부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1월 5일 담임목사 이윤종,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고등부, 네, 이혜연 학생 졸업증 이름 이혜연. 위 사람은 본교회의 고등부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1월 5일 담임목사 이윤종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혜성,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차렷 경례 인사하시고, 자, 촬영은 다 예배 마치고 함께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